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예루살렘의 전도가 베드로에 의해 주도되었다면 사마리아와 블레셋 지역의 전도는 빌립이 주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성령 하나님은 빌립으로 하여금 에티오피아 사람을 전도하도록 이끕니다.
이 에티오피아 사람은 에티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본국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는 절기를 따라 예루살렘을 찾을 만큼 열심을 가진 경건한 이방인이었으며 심지어 돌아가는 여행길에도 두루마리 성경을 펼치고 읽을 만큼 신실한 자였습니다. 성령의 지시를 받아 빌립이 그에게 다가갔을 때 그는 때마침 이사야의 글을 읽던 중이었습니다. 빌립이 읽은 말씀을 이해하는지를 묻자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어서 깨닫지 못하고 있다고 대답합니다. 빌립을 옆에 앉도록 한 이 내시는 선지자가 말한 고난받는 종이 도대체 누구인지 묻습니다. 이에 빌립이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마침 물이 있는 곳에 이르자 세례를 요청하는 내시의 말에 빌립이 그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그들이 물에서 나왔을 때 성령님께서는 빌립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인도하여 남쪽 블레셋의 아소도와 여러 성읍을 거쳐 북쪽 가이사랴에 이르기까지 두루다니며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빌립을 더 이상 볼 수 없었던 내시는 기쁨에 차서 자기가 가던 길을 따라 갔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세 번씩이나 반복하면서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26절에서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라는 음성이 들렸고 빌립이 순종하였습니다. 또 29절에서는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라고 지시하자 빌립이 또 순종합니다. 그리고 39절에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빌립의 전도 사역을 누가 주도하고 있습니까? 성령께서 전적으로 주도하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빌립을 통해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두 사도들을 통해 성령을 받게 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유대교에 들어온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빌립이 가야 할 길을 명령하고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에티오피아 내시는 빌립이 전도한 최초의 이방인 신자일까요?
누가는 사도행전 10장에 나오는 고넬료를 최초의 이방인 신자로 봅니다. 그렇다면 에티오피아 신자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방인도 아니었던 것처럼 에티오피아 내시 역시 이방인이지만 유대계 안으로 들어온 이방인 유대인, 즉 회심한 유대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마리아 사람이나 에티오피아 내시는 반쪽 유대인, 반쪽 이방인으로서 그 중간에 머물고 있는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이런 경계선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하기 위해 빌립을 부르셨고 빌립은 여기에 기꺼이 순종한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 빌립의 입장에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 빌립이 전적으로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 새로운 일을 한다는 것은 여간 부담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많은 표적과 기사를 행함으로 많은 무리가 빌립의 말을 따랐고 표적과 큰 능력이 나타났기에 마술사 시몬도 빌립을 따라 다닐 정도로 그 명성과 인기가 대단하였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좀 더 인기와 영광을 누리고 싶고 더 많은 사역의 열매를 얻고자 그곳에 오랫동안 머물고 싶은 마음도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서 예루살렘을 거쳐 가사로 가는 길은 결코 짧은 거리가 아닙니다. 사마리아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는 74km이며 예루살렘에서 가사까지 거리는 70km나 됩니다. 직선 거리를 가도 100km나 넘는 거리이며 걸어가는데 최소한 2, 3일이 걸립니다. 아직도 핍박이 진행되는 예루살렘을 지나가는 일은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며 예루살렘에서 가사까지 가는 길 역시 광야길입니다. 마음에 준비할 시간도 주지 않고 이런 위험을 무릅쓰도록 성령께서 무리한 일을 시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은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하는 성령의 사역에 대하여 민감하게 반응하십니까? 아니면 현재 하고 있는 일을 누리고 이 즐거움이나 편안함에 길들여져서 성령의 새로운 음성이나 지시를 전혀 못 듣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빌립은 특권이나 영광, 안락함보다는 성령의 인도에 집중하였고 즉시 순종하였습니다.
그 결과 성령님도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있던 자들에게 아무런 갈등 없이 역사하심으로 모든 일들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주도적으로 하시는 일에 대하여 즉시 순종하라는 음성에 오늘 기꺼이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려고 하고 또 하고 있는 일 이상은 하지 않으려고 하는 나의 게으름에 대해 성령께서 책망하시면서 새로운 계획, 새로운 사역으로 인도하시는 일에 마음의 문을 열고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길이 막혔던 이유도 이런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는 나의 태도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성령께서 이 한 사람을 위해 빌립을 부르시고 보내실 때 이것을 결코 작은 일로만 취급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그냥 에티오피아 내시 한 사람 전도한 일로 보이지만 이 사건은 장차 이방인 선교를 위한 첫 발걸음입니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하시고자 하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 새로운 일을 주도하시는 일은 그 시작에 있어서 화려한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해 보이고 별로 대단하지 않는 일로 얼마든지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화려함에 속임을 당하여서 이 작은 일을 함부로 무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1969년 미국 우주 비행사 닐 암스트롱이 인류 역사상 달에 발을 내딛는 순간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에게는 작은 한 걸음에 불과하지만 인류에게는 커다란 도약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복음을 나누거나 말씀을 나누는 일을 할 때 그 한 사람이 이방인의 대표가 될 수 있으며 우리의 사소한 순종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첫 발걸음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제는 나를 통하여 정말로 위대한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성령에 민감하여 즉시 순종함으로 그 길을 열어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의 우둔하고 무딘 마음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성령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에 대해 나의 생각, 나의 감정에 매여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막혀버린 일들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님에게 순종함으로 모든 일들이 풀려가게 하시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립 한 사람을 통해 경계의 장벽을 무너뜨리는 일을 하신 것처럼 에티오피아 내시 한 사람을 통해 이방인 선교의 비전이 주어진 것처럼 내가 순종하는 이 작은 일이 그와 같은 역사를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그와 같은 일이 되도록 오늘 우리의 순종에 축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